꽐루! 아, 반갑습니다. 큐리얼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kicks lover 곽두룹입니다. 저는 이제 막 신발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신생아랄까? 좋아한 건 이제 어릴 때 농구를 좋아해서 나중에 돈 벌어 사야지 이랬는데 이제 실제로 좀 사고 모으기 시작한 건 한 2년? 2년 반? 어제 이제 딱 세봤는데 20개, 25개? 이 신발이 아무래도 제 첫 제대로 된 Jordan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와디라고 신발 유튜버가 있습니다. 저에게 선물로 주신 19년 도에 신었던 콩코드. 이거 덕분에 좀 더 신발에 애착이 가지 않았나. 여기가 구두 같거든요? 아니에요? 동의해! 제 구두가 없어요. 결혼식장 이런 데 갈 때 좀 격식 있게 신기 좋은, 농구할 때도 신고 이 신발 알아볼 만한 분들 만날 때 저 근본 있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딱 신고 나가는 예의 있는 친구입니다. 엄청 많이 신었어요. 많이 신으면 이게 누래지거든요. 이렇게 자부심 있는 밑창입니다. 제가 핸드폰 배경화면도 어플 색깔로 정리하는 좀 병이 있어요. 그래서 저번 달에 초록을 샀다 그러면 다음 달엔 파랑을 사야 됩니다. 제 유일하게 없는 신발 색깔 레드. 솔드아웃에서 구매할 예정입니다. 어우, green toe. 콩코드를 선물 받고 Jordan이 이쁜 게 뭐가 있을까? 근데 제가 또 초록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밑창도 초록색이라 또 이쁘거든요? Resell shop에 딱 있길래 하나 주십시오! 했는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달에 주시면 어떻습니까? 해서 다음 달에 산. 누구예요? 원래 이제 올검 아니면 올흰 이렇게 좀 많이 입어요. 그때 딱 초록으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자주 신습니다. 슈브제로 옮겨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기능적인 면 같은 건 아직 잘 모르겠는데 신발장 이렇게 안 열어도 볼 수 있으니까 이뻐요. 이쁘면 장땡! 그리고 이제 박스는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옷장에 고이고이 또 나중에 팔 때 좋은 가격에 팔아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지인분들이나 좀 생일 이런 친구들한테 신발 선물해주는 걸 좋아해요. 저도 많이 받고 많이 주고. 일단 신발을 주려면 그대의 발 사이즈부터 알아야 되잖아요. 그 사람 취향 이런 것도 좀 공부한 티가 나고 또 정성스럽잖아요. 신발이 막 싸지도 않고.
신이 생일에 이제 선물을 줬는데 그때 이제 Triple S 그걸 선물을 해줬는데 나도 없어, 심지어 Triple S는. 제가 이제 생일을 까먹은 척하고 전날 놀다가 12시가 되고 딱 트렁크에서 어이 뭐야 이러면서 딱 줬더니 울더라고요. 뿌듯하죠. 이 신발 같은 경우엔 신이가 이제 제 생일이 다가옵니다. 그러니까 얘도 사줘야 되나? 해서 사준. 솔직히 저는 그런 거 바라고 사준 건 아닌데 또 돌아오니 또 기분이가 좋더라고요. 이 택이 어느샌가 뉴에라 스티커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문화가 됐다는 게 신기한 세상이에요. 이 택을 툭 치면 떼질 것 같이 달아놓은 원가 절감인지는 몰라도 여기가 이제 늘어나요. 그래서 신기도 편하고 벗기도 편하고 오프화이트 사랑합니다. 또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애용해서 신고 있습니다. Yeezy Boost 350. 뭐 일주일에 거의 한 5번은 신는 제 편한 애착 있는 Yeezy 350. 친한 친구들에게 가장 선물하고 싶은 신발 포브스 선정 1위. 왜냐면 다 유튜버, 막 방송인, 뭐 행사 많이 뛰고 막 이러니까 발이 되게 다 아파해요. 좀 편한 거 주면 좋지 않을까. 이지가 또 폼 자체가 편하기로 유명하잖아요, 사실. 신고 벗을 때도 아주 물 흐르듯 쏙 빠지고 쏙 들어가는. 제가 굉장히 아끼는 신발 중에 하나, 사카이. 이게 갖고 있는 신발 중에 아마 제일 비싸게 내돈내산한 신발이 아닐까. 이쁘잖아요. 피규어의 느낌? 솔도 막 되게 특이하게 돼 있고 레이스도 두 개고 이 toe 혓바닥도 두 개예요. swoosh도 두 개고 스캇 사카이? swoosh가 두 개가 반대로 있는 그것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. 오, 이 성지순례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번에 소개해줄 스니커즈 6 트래비스 스캇. 제가 원래 너무 사고 싶었어요, 스캇을. 디테일이 되게 주머니가 이제 또 대마초 넣는 주머니거든요, 원래. 넣을 거 없어요, 딱히. 근데 귀엽잖아요. 이런 디테일도 좋고 여기 솔이 또 형광이에요. 야광, 야광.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, 난 저 정도 여인 되지 않는다 했는데 마침 또 최겨울이라고 패션 유튜버 형님이 계신데 그 형 사무실에 이게 있더라고요. 그냥 주십시오. 30분 후 사이즈 몇인데? 저 85요. 80인데. 그래? 마침 딱 맞네. 가죠. 해서 딱 받은. 아직도 겨울이 형이 저를 85로 알고 있어요. 저는 80입니다.
커, 너무 커. 겨울이 형 고마워. Jordan 1 백보드. 질감이 참 미쳤어요. 보시면 막 에나멜 같죠? 블링 블링. 한국에서 구하려니까 너무 비싸고 매물도 없는 거예요. 그때 때마침 제가 출장 때문에 터키에 갑니다. 촬영을 하고 터키에도 조던이 파나요? 했는데 이때 280 단 한족, 또 심지어 정가, 내 운명이다, 주십시오 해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제가 있는 조던 중에 제일 많이 신었을 거예요. 밑창 보시면 아주 더럽죠? 신발은 신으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아끼고 이런 거 딱 질색입니다. 아끼다 똥된다, 이순신. 저는 신발 세탁을 산 이후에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나의 역사가 서서히 담기고 있구나, 이 신발 내가 정말 좋아하는구나, 이런 게 좀 느껴져서 막 신습니다. 오히려 좋아. 이거 오래 또 신고 막 작살 나고 이래야 이제 나중에 먼 훗날에 꽈뚜룹 박물관 생겼을 때 딱 그런 멋이 또 있지 않을까. 성공의 지표다. 내가 이번 달 열심히 했다는 증거다. 너무 무리해서 사진 않아요. 이번 달 괜찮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사고 최소 500개는 있어야 좀 스니커즈 매니아가 되지 않을까. 솔드아웃 어떻게 안 될까요?